예, 오늘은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성벽, 어, 재건하는 모습이, 예, 이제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카톡으로 그 성벽 재건하는 것에 대해서 좀 물론 영어로 되어 있기는 한데 한국어로 좀 찾아봤더니 없더라고요. 성, 성벽 재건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그 그림을 좀 찾아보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여러분 좀 그걸 참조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잠깐 제가 한번 띄워볼까요? 잠깐만요. 음, 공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겠지만, 음, 보시면, 어, 이렇게 보이, 보이시나요? 여러분이? 좀 크게 보면 좋겠는데.
보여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 영어로 돼 있지만 오늘 보시면 Sheep Gate 나오죠? 양문입니다. 그리고, 어, 이게 동쪽 게이트 이런 게 나오죠. 코너 타워, 타워라든가. 오늘 이제 보게 될 부분이 요 윗부분하고 옆에 부분까지 이렇게 되어져 가는 것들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 사람들이 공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어, 이 내용을 좀 제가 잠깐 여러분 이제 보시라고 요것만 이야기 드린 거고 나중에 참조하십시오. 근데 오늘 보게 될 내용은 네. 어, 오늘 보는 내용은 사십오 개 구역에, 어, 그리고 열 개의 문을 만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십오 개 정도의 문에 열 개의 문이 세워지는 것을 이제 느헤미야가 총 구획을 나누고 또 그것을 진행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대단히 훌륭한, 어, 조직가로서의 느헤미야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일 절 시작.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동료 제사장들과 함께 나서서 양문을 만들어 하나님께 바치고 문짝을 제자리에 달았으며 함메아 망대와 하나넬 망대까지 성벽을 쌓아서 봉헌하였다. 어, 보시면 함메아 망대, 하나넬 망대까지 그 동, 동북쪽이죠? 북동쪽이랄까요? 그 위쪽의 부분을 이제 대제사장들이 함께 나서서, 어, 이것을, 어, 성벽을 쌓는 것들을, 예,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벽을 아까 이제 보셨겠지만 성벽이 그렇게 <clears throat> 음, 뭐랄까요? 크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어, 이 성벽이 이 느헤미야가 살거나 느헤미야가 가서 지었을 때는 이미 많이 회파가 됐어요. 그래서 왼쪽 부분에 상당히 많은 부분이 유실이 됐습니다. 그래서 필수적인 부분만 지금 이제 뭐 재건하는 그런 과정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길이가 그림으로 보였기 때문에 작지 상당히 긴 기-, 거리입니다. 뭐 어떤, 어, 지파나 사람들이, 어, 이렇게 재건, 성벽을 재건하는 것은 약 뭐 육백 미터, 칠백 미터 정도를 하는 것을 보면, 어, 굉장히 짧은 거리는 절대로 아닙니다. 근데 이제 그림으로 보니까 길게, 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 보실 때는 뭐 이렇게 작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어, 절대로 작은, 어, 거, 거리는 아닙니다. 옛날, 예전에 뭐 우리나라의, 어, 성이나 성벽을 봐도 어떤 지역은 되게 작은 성벽이 있고 어떤 지역은 굉장히 넓, 크고, 어, 넓지간 뭐 자연적인 요새로 돼서 지어진 적도 있는데, 어, 아마 여기 예루살렘도 비슷한 것 같아요. 어떤 지역은 이제 산으로 향하는 언덕이나 이쪽으로 향하는 성벽의 위치가 있고 아래쪽은 이제 방어가 좀 허술한, 그래서 조금 그 성벽이 다른 지역에서 취약한 어떤 지역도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상세하게 뭐 인공위성 이렇게 봐야 되는데 지금, 어, 그때 당시 느헤미야 시대에 지어졌던 성벽이 남아 있는 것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어, 여러분 이해를 좀 하셔야 돼요. 지금으로부터 한 이천 거의 오백 년 전이니까 그게 없는 게 비슷하죠. 뭐 불과 오백 년 전에, 어, 조선시대에 있었던 성벽들도 남아있는 게 많지 않은데 지금 그 고고학자들이 열심히 발견하고 이런 일들 하고 있지만 남아있지 않는 것들이 현실적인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오늘 이 성문을 재건하는 일을 누가 기획하냐면 느헤미야가 기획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마흔다섯 개의 섹션으로 나눠져 있어요. 마-, 마흔다섯 개 구-, 구역이죠. 그리고 거기에 열 개의 문을 보수하는 것이 이 성전, 성벽 재건의 가장 큰 임무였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사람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를 <clears throat> 어떤 구역은 누가 하고 어떤 구역은 누가 해야 되는가가 대단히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 내용은 사실 한 사람 한 사람 다 어떤 이름들이 나오긴 하-, 합니다. 그리고 제가 살펴보긴 하겠지만 이제 제가 주변의 이야기를 조금 더 많이 할 겁니다. 그 이유는, 어, 이 느헤미야가 어떤, 어, 기조와 생각 속에서 이런 성벽 재건의 역할들을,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맡겼는가 하는 것이죠. 어, 먼저는, 어, 이 일 절에 언급하고 있는 것처럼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동료 제사장들과 함께 나섰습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건 양문을 만들었어요. 어, 이게 되게 특이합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엘리아십은 예, 그 대제사장이라고 표현됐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성전 건축 당시에 지도자였던 예수아가 있었죠. 느헤미야서 뭐 십이 장 십 절에도 나옵니다. 그 손자입니다. 그러니까 그 예수아는 어떤 사람이냐면 어, 스룹바벨과 함께 일 차 포로 귀환에 돌아왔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아가 대제사장으로 세워지기까지 뭐 시간이 좀 걸렸다고 이야기했잖아요. 뭐 그런 이야기 언급했던 거 에스라서 이야기할 때 기억이 납니다. 그 손자입니다. 삼 대 정도 될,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대제사장, 어, 제사장과 대제사장이 함께, 어, 제일 먼저 양문을 만들었습니다. 양문은 어떤 것입니까? Sheep gate라고 되어 있는데, 그 가까운 그 앞에 쪽이 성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으로 제사를 지내야 될 양들이 지나가는 문이죠. 우리 사, 뭐 사도행전에도 보면 솔로몬 행각 옆에 양문이 있어가지고 그 양문에, 어, 양문 곁에 또 그 병 고치는 사람들 뭐 그런 이야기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어찌됐든 그 문을 지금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동료 제사장들과 함께 만들어서 하나님께 바치는 내용이 제일 먼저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도자들이 모범을 보여야 될 영역들에서, 어, 그 영역들을 아마 지금, 어, 가장 먼저 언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절에 보시면요. 이 절은 누가 합니까? 예, 여리고 사람들이 쌓았습니다. 여러분 여리고 사람들 아시죠? 여기, 여긴 지금 어떤, 어떤 형태냐면 그 두 가지 형태입니다. 하나는 그 그룹이 두 가지로 나오는데, 하나는 어, 직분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대제사장이냐 아니면 어떤 역할을 맡은 사람들이 있고요. 또 하나는 로컬별, 이렇게 지역별 사람들이죠. 이 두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관심사가 비슷한 사람들 그룹이 있고요. 그리고 한 그룹은 지역 혹은 뭐 친족 뭐 이런 사람들이 그룹을 지어줍니다. 특별히 그래서 그 다음 제사장이 어 첫 번째 구역을 할당을 받고, 그 다음에는 여리고 사람들이 그 뒤를 이어서 그 옆에 구역을 이제 정해준 거죠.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
여리고 지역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과거에 아이성 전, 전투 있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먼저 여리고 땅을 정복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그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지칭합니다. 또 이므리의 아들인 삭굴이, 그 다음은 이므리의 아들. 어떤 경우는 지역 외곽의 사람들이 가졌고, 어떤 사람은 또 직업을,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예, 이렇게 성벽을 쌓기도 합니다. 그래, 그런 측면으로 지금 이 부분이 언급되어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유다의 이런 마을과 외곽 지역에서 온 모든 직업군들과 지역의 사람들이 지금 여기에 언급돼, 그 특별히 리더들이 언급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삼 절도 한번 읽어봅시다. 삼 절 시작. 물고기 문은 하스나의 손 자손이 세웠다. 문틀을 얹고 문짝을 달고 빗장과 빗짝 두 테를 달고. 여기는 이제 어, 문이 있는 지역이죠. 그래서 여러분도 보시면, 그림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어떤 사람들은 문짝을 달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성벽을 하고, 문짝이, 문을 다는 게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시간이 더 걸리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물고기 문이라고 북, 북서쪽이죠. 왼쪽 편이겠네요. 북쪽에서 서쪽에 있는 모퉁이 근처에 있는데, 이것은 다른 말로 에브라임 문이라고도 불렸고 중문이라고도 예레미야서에 보면 불렸습니다. 근데 이곳에서 아마 한때 물고기 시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물고기 문이라고 예, 지어진 것 같습니다. 뭐 이건 여러분이 뭐 참고로 이야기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 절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사 절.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요 우리아의 아들인 므레못이 보수하였고, 그 다음은 므세사벨의 손자요 베게, 어, 베레갸의 아들인 므술람이 보수하였으며, 그 다음은 바아나의 아들인 사독이 보수하였다. 이게 쭉 사 절에 보시면 음, 그 뭐죠? 므레못이 보수하였다고 됐죠. 이것은 이제 에스라와 느헤미야에게도 모두 알려진 좀 이름 있는 사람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서 보수하였다는 말은 굉장히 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었다, 뭐 이런 표현이라고 할 수, 보수했다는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근데 어떤 지역은 이 성벽을 쌓을 때 이미 그 좀 뭐랄까요? 조금만 보수해도 되는 지역이 있었고, 그래서 그, 그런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긴 구역이 맡겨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성벽이 완전히 모든 게 다 회파된 게 아니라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어떤 부분은 상당히 많이 회파가 되어 있고, 어떤 부분은 예, 조금만 보수하면 되는 지역이 있었습니다. 이제 보수공사가 필요했겠죠. 그런데 어, 그런 측면에서 보았을 때 여러분이 생각할 때, 아, 여기는 왜 이렇게 길게, 어, 먼 거리를 맡았어? 할 수도 있고, 어떤 부분은 되게 문만 맡았다거나 아니면 굉장히 짧게 거리가 돼 있는 어떤 차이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것을 매칭시키는 역할을 누가 했냐는 거죠. 그것은 거의 누가 한 겁니까? 예, 느헤미야가 다 담당했습니다. 그 사십오 개 구역을 누, 어떤 지파가 또 어떤 지역의 사람들이 어떤 직분의 사람들이 이걸 해야 될 것인가를 다 계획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 일에 대해서 느헤미야가, 어, 계획한 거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집 한 채를, 어, 짓는 것도 얼마나 많은 돈과 계획과 또 시간이 걸립니까? 근데 이 성벽 재건의, 어, 역할을 감당한 느헤미야는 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머리를, 에, 사용했겠습니까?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 철저하고 또 구체적이고 또 아주 조직적으로 이런 내용들을 기획했다는 것을 좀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그 사람들마다 불만이 또 생길 수 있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그런 것들을 지금 여기 보시면 사 절에 학고스의 손자요 우리아의 아들인 므레못이 보수하여. 그 다음에 이건 뭐 잘 아는 사람에게 어떤 역할을 맡기기도 합니다. 그 부분이 어렵다고 생각하거나 했을 때는. 또 그 다음은 므세사벨의 손자요 베가랴의 아들인 므술람이 보수했고, 바아나의 아들인 사독이 보수. 이런 것들을 이제 구체적으로 매칭을 시켜준 사람이 바로 느헤미야에 있다라는 것이죠. 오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이 보수하였는데 그들 집안의 어떤 유력자들은 공사 책임자들에게 협조하지 않았다. 성경에 이런 것들이 언급되어 있는 것이 참 재밌습니다. 어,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베들레헴 남동쪽에 위치한 데코, 뭐죠? 드로아, 드고아 사람이죠. 드고아. 여기는 아모스의 고향입니다. 그곳은 아, 아마 이름이 언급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장 마지막 부분에 언급이 되어 있었죠. 누굽니까? 산발랏과 종노릇 하는 사람 도비야와 아람 사람 게셈에게 알려지니라고 십구 절에 표현됐습니다. 그, 그, 그 지역의 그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그 지역 주변에 살고 있는 유력자들이죠. 그 좀 종교 혼합주의자들. 근데 거기에 보면 게셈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아랍 사람이죠. 지금 오 절의 배경이 되는 것은 드고아 지역이 요 아랍 사람 게셈과 조금 그 지역이 중첩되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그 경계 지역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 집안의 어떤 유력자들은 공사 책임자들이 협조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드고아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보수를 해야 되는데 아마 이 게셈이라는 사람을 좀, 어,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그 사람들하고 어떤 그 함께 또 뭔가 걸려 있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어떤 영향이 될 수 있겠다. 혹시 우리가 그거 도왔다가 나중에 이 사람들한테 어려움을 당할 수 있겠다 싶어서 아마 그들 중에 어, 유력자들이 공사 책임자들이 협조하지 않은가. 그러니까 같이 성벽 재건에 참여하지 않았거나 성실하게 하지 않았거나 이런 두 가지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지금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이것은 어, 그 사람들의 후손들이 봤을 때 좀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 우리 조상들은 이런 성벽 재건할 때 어, 협조도 잘 안 했네. 뭐 이런 기록이 남을 만큼의 그런 부분이 예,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참 재밌습니다. 육 절도 보겠습니다. 육 절 시작. 옛문은 바세아의 아들인 요야다와 부소디아의 아들인 므술람이 보수하였다. 문틀을 얻고 문짝을 달고 빗장과 빗장 둔태를 만들어 달았다. 옛, 그러니까 여기 지금 게이트가 나오는데 이 지역을 짓는 사람들은 이제 특별히 어, 문틀을 얻고 문짝을 달고 빗장과 빗장 둔태를 만들어 달았다. 이, 이런 표현이 쭉 나옵니다. 그러니까 문을 만드는 사람들은 그 문을 만드는 것이 시간이 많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요 영역만 예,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뭐가 나왔을지는 예, 잘 모르죠. 성벽 재건이 나올지. 성벽 재건을 하면 돌을 날라가지고 그 위에다 쌓아야 되니까 그게 힘들 수도 있지만 옛 문을, 문을 만든다는 것은 굉장히 좀 정교하고 또 그것을 만들 때 전문적인 어, 영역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요소 요소마다 조금씩 조금씩 그 역할과 임무가 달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칠 절도 보시면 그 다음은 기브온 사람 믈라다와 어, 메로넛 사람 야돈이 유프라테스 서쪽의 총독 아래에 있는 기브온 사람들과 미스바 사람들을 데리고 보소요. 여기는 기브온 사람들이 나옵니다. 기브온은 옛날에 예루살렘 북서쪽 약 한 칠, 팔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예루살렘 쪽에서 북서쪽으로 한 칠, 팔 킬로미터. 원래 여호수아를 속여서 동맹을 맺었던 가나안의 도시였죠, 기브온은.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도 함께 지금 이렇게 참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그리고 어, 미스바 사람들을 데리고 왔다 그랬는데 거기에 서수, 서, 서술되고 있는 거 보십시오. 유프라테스 서쪽 지방의 통독 아래에 있는 기브온 사람들과 미스바 사람. 그러니까 서쪽 지방이 뭡니까? 어, 유프라테스 서쪽 아래 또 총독이 존재했죠. 그 총독 아래쪽에 거의 경, 그쪽에 통치를 받거나 그쪽에 접경에 있는 사람들까지 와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예, 어, 여기서 건축하는 일을, 보수하는 일을 돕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지역 각 곳곳마다 이스라엘에 흩어졌던 사람들 중에 특별히 다시 돌아온 사람들이 그쪽에 거주하거나 혹은 이미 이스라엘에 살면서 어, 그 일에 동참한 사람들이 이렇게 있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 절 한번 보겠습니다. 팔 절 시작. 그 다음은 세공장의 할헤아의 아들 우시아, 웃시엘이 보수하였다. 그 다음은 향품 제조업자 하나냐가 보수하였다. 그들은 넓은 벽에 이르기까지 예루살렘을 복구하였다. 그렇죠? 여기는 넓은 벽에 이르기까지 예루살렘을 복구하였다. 여기 보면 세공장의 직업이 나오죠. 그리고 향품 제조업자 하나냐가 보수하였다. 이들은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 이 일을 한 겁니다. 여기면 금세공인하고 향수 제조자들이 어, 뭐 옛날로 따지면 길드죠. 그런 길드 협동조합, 우리로 따지면 협동조합이나 어떤 그런 상인회 같은 것을 조직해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일을 맡긴 겁니다. 상인회가 뭐 돈은 좀 더 있겠죠. 그러니까 어때요? 넓은 벽에 이르기까지 예루살렘을 복구하게 맡긴 거죠. 이런 것들을 계획하기가 참 어려울 건데, 어, 그것을 맡기기만 한다 그래서 되는 게 아니라 아까처럼 참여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지혜가 필요합니다. 왜? 그냥 구역을 해놓고 해, 너 해! 라고 하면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들을 설득하고 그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하는 것까지가 느헤미야의 몫이었습니다. 자, 구 절에, 구 절도 읽어볼까요? 시작. 그 다음은 예루살렘의 반쪽 구역의 책임자이며 후르의 아들은 르바야가, 여기 또 독특하죠. 예루살렘 반쪽 구역 책임자라고 나옵니다. 그거 뭡니까? 유다 지방은 어, 이제 특별히 예루살렘이나 이런 데는 조금 더 세분화돼서 구역이나 행정구역이 뭐 이렇게 수도 지역이니까 이스라엘에 좀 정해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물론 여기에 보면 어, 반쪽 구역의 책임자라고 돼 있는 걸 보면 유다의 총독으로 이제 느헤미야가 임명됐지만 그 아래 이미 그 구역의 책임자로 임명되었던 할로헤스의 아들인 살룸이 어, 그쵸? 있었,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십이 절에도 그런 내용이 나오죠. 예루살렘 반쪽 구역의 책임자이며 할로헤스의 아들인 살룸이 자기 딸들과 함께 보수하였다. 그리고 구 절에도 그 다음은 예루살렘 반쪽 구역의 책임자이며 후르의 아들인 르바야가, 그러니까 이런 지도자들이 이미 존재했어요. 그들을 예, 동기부여해서 그들이 또 이 지역들을 예, 감당하게 합니다. 이들을 잘 예, 동기부여한 거죠. 어, 그쪽에 책임자, 반쪽 구역 책임자들이 나오죠. 구 절과 십이 절에.
십 절, 십일 절을 읽어봅시다. 그 다음은 하루밥의 아들인 여다야가 보수하였는데 그것은 바로 자기 집 맞은 쪽이다. 그 다음은 하삽느야의 아들 핫두스가 보수하였다. 여기 재밌죠? 하루밥, 하루밥의 아들인 여다야가 보수했는데 그 보수하는 구역은 그 사람 집에 바로 맞은편이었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아주 가까운 곳이죠. 자기 집 앞에 쪽에 성벽을 재건하는데 얼마나 열심히 했겠습니까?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은 하삽느야의 아들 핫두스가 보수했다. 야, 집이 가까운 쪽에 있는 사람은 좋았겠어요? 그쵸? 그쪽 보수하고 집에 와서 자고. 나머지 사람들은 근데 아마 예루살렘을 보수하기 위해서 자기 집을 떠나서 와서 하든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좀, 어, 배려를 해준 건지 아마 이런 것 같습니다. 십일 절을 보시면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핫 모압의 아들인 핫숩은 풀무망대까지 합쳐서 둘째 부분을, 그러니까 여기 <clears throat> 여기 십일 절의 <clears throat> 사람들은요, 풀무망대까지 합쳐서 둘째 부분을 보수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 군데만 보수, 한 지역만 담당한 게 아니고, 아니고 두 번째 구간까지를 다 감당했다. 어, 그러니까 뭡니까? 한 구간 끝내고 다른 한 구간 역량이 되는 사람은 그렇게 한 거죠. 아마 이 사람만 지금 여기에 두 군, 두 군데를 보수한 걸로 언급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십이 절에는 예루살렘 반쪽 구역 책임자의 할로헤스의 아들인 살룸이 자기 딸들과 함께 보였습니다. 아, 참, 예, 딸들까지, 어, 이렇게 함께 하, 하는 거 보면, 어, 아마 이 기업을 물은 자들이 없었던지 아니면 그 딸들이 굉장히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던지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십삼 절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에 사는 사람들이 보수하였다. 사노아, 자노아라고도 표현되는데요. 예루살렘의 남서쪽으로 약 십오 킬로미터에서 십육 킬로미터 정도. 그러니까 예루살렘 남쪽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이 사람들은 꽤 많이 보수합니다. 아마 여기는 성벽 천자라고 했는데 한 그 거리상으로 했을 때 한 육칠백 미터 되는 것 같아요. 여기에는 이제 천자라고 돼 있는데 영어에는 오백 야드 정도 돼 있습니다. 오백 야드면 한 육칠백 미터 정도 되죠. 예, 꽤 건, 긴 거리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육칠백 미터를 성벽을 재건한다? 어, 엄청나게, 어, 많은 거리입니다. 근데 그 거리를 이 사람들이 맡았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성벽이 멀쩡한 데도 있었을 것이고 부분적으로 보수만 필요했던 부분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상당히 긴 거리를, 예, 하고 있는, 뭐, 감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굉장히 영향력 있는 사람들 같아요. 왜냐하면 골짜기 문에 문을 보수를 했고, 여기 보면 문, 다른 데는 다 그냥 이것만 나오잖아요. 문틀을 엎고 문짝을 달고 빗장과 빗장 둔태를 만들었는데 거름문까지 성벽 천자를 보수했으니까 굉장히 긴 거리를 한 거죠. 자, 십사 절에 거름문은 베덱, 어, 벳학게렘 구역의 책임자입니다. 레갑의 아들인 말기야가 보수했다. 문틀을 엎고 문짝을 달고 빗장과 빗장 둔태를 만들어 달았다. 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작. 샘, 샘문은 미스바 구역의 책임자이며 골호세의 아들인 살룬이 보수했다. 문틀을 얹고 지방, 지붕을 덮은 다음에 문짝을 달고 집, 빗장과 빗장 둔태를 만들어 달았다. 그가 왕의 옆 동산 옆 셀라 연못가의 성벽을 다윗성에까지 내려오는 층계까지 보수했다. 네, 뭐 이렇게 제가 이 부분까지는 뭐 자세하게 이야기하진 않겠습니다. 내용은 있지만 시간도 다 됐고요. 그런데 어, 여기서 핵심이 뭐, 뭡니까? 여러분 좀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의 지금 성벽이나 성전이나 하나님 백성들이 어, 위협을 겪고 있기 때문에 저 멀리 있었던 음, 느헤미야까지 여기에 동원된 거 아닙니까? 느헤미야는 이 성벽의 재건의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사 개월이 걸려서 위험도 많이 있었죠. 여러 가지 위협과 문제들을 다 겪, 그, 극복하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하는 건 무엇입니까? 이 일에 동참할 것을 요구합니다. 굉장히 지혜롭게 어, 이 느헤미야는 훌륭한 지도자였기 때문에 사람들을 동기부여하는 방법도 잘 알았고 또 그것들을 에, 잘 설득시켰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여러분이 좀 기억해야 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극적으로 일에 동참했다는 거예요. 오 절에 나와 있는 사람들 몇 사람 빼놓고는 대부분 다 하나님의 일에 적극적으로 협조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주님의 일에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과 태도로 참여하고 또 함께하고 있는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그게 꼭 뭐 거창한 일이 아닐 수도 있어요. 아주 사소하고 작은 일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뭐 공동체를 세워가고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어, 뭐 식사를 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작은 일들을 한다거나 물건을 옮기는, 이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일하십니까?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안 합니까? 뭐 아니면 어, 나는 왜 이렇게 하고 저 사람이 이렇게, 이런 비교가 아니라 어, 즐거움과 기쁨으로 또 감사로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원망과 불평으로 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걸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협조하지 않았다. 굉장히 그게 그 후손들에게도 그렇고 자기 자신에게도 어떤 의미로 기록되게, 기억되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주님의 일을 하시려고 하십니까? 기쁨으로 하시겠습니까? 억지로 하시겠습니까?
어, 작은 일을 맡겨졌을 때요, 충성스럽게 하는 것이 저는 어, 귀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지도자는 충분히 그것들을 잘 헤아려서 또 섬세하게 그렇게 가는 거 필요하겠죠. 이런 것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 잘 세워져서 건강한 공동체로 세워져가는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음, 여기까지 하고요. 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어, 믿음으로.